면접관님, 아직도 이런 속옷 입고 다니십니까? 이런 거 입으시니까요.
목에 지금 말을 뱉고 있는 게 아니야. 세준아, 너의 거울이 돼야 돼.
네. 면접관님, 아직도 이런 <laughs> 속옷 입고 다니십니까?
까?
이런 거 입으, 아, 속옷 입고 다니십니까?
이게 뭐냐면 까가 까가 아니라 까?
네.
면접관님, 아직도 이런 속옷 입고 다니십니까? 이런 거 입으시니까요. 목욕탕 가시면 왜 누가 볼까봐 바지랑 속옷이랑 한 번에 그냥 샥!
면접관님, 아직도 이런 거 입고 다니십니까?
발성 좋아요.
이런 거 입으시니까요. 목욕탕 가시면 누가 볼까봐 바지랑 속옷이랑 한 번에 그냥 샥!
면접관님, 아직도 이런 속옷 입고 다니십니까?
돈 좋네.
이런 거 입으시니까요. 목욕탕 가시면 이런 거 입으시니까요.
여기서 이런 거 어땠어요?
면접관님, 아직도 이런 속옷 입고 다니십니까? 이런 거 입으시니까요. 왜 목욕탕 가시면 바지랑 하- 바지랑 속옷이랑 한 번에 그냥 샥!
면접관님, 아직도 이런 속옷 입고 다니십니까? 이런 거 입으시니까요. 목욕탕 가시면 누가 볼까봐 바지랑 속옷이랑 한 번에 샥!
면접관님, 아직도 이런 속옷 입고 다니십니까?
어, 되게 날씬해 보이는데?
<laughs> 이런 아니야!
탈락. 어. <laughs>
여배우 각선미 좋아하시죠? 정답은 매금입니다. 입자마자 내 다리를 얄쌍하게 만들어주는
그 느낌 때문에 제가 포기할 수가 없는데 그 비밀이 여기 있어요. 보세요. 엄청 짱짱하죠?
아니, 이럴 수밖에 없는 게 밑에를 명품 집기로 짜서 이 쫀쫀함은 사실 이루 말할 수가 없고요.
면접관님, 아직도 이런 속옷 입고 다니십니까? 이런 거 입으시니까요.
목욕탕 가시면 왜 바지랑 속옷이랑 한 번에 그냥 샥 내려버리시는 거잖아요. 그렇죠?
이제는요, 이런 거 입으세요. 씨케이 트렁크입니다.
잘한다. 근데 나는 모르겠어. 난 내 스스로 내 비주얼이 썩 좋다고 생각 안 하거든. 어. 음. 내가 봐도 잘생긴 미남 스타일은 아닌 것 같긴 해. 근데 우리는 그 외모보다 훨씬 더 잘생긴 마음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. 너하고 나는 세상이 무너져도 살아날 수 있는 근성이 있다고 나는 생각해.
어, 좋은 말이다.
진짜 그건 대단한 거야. 내가 가진 가장 축복적인 거라고 나는 생각해. 그 긍정적인 마인드, 뭐라도 할 수 있겠다는 마인드는 나중에 뭐가 돼도 내가 볼 때 수혁이는 정말 크게 성공할 스타일이야.
음.
처음에 카트 때부터 되게 그런 마음을 가졌던 것 같아. 그리고 마지막에도 역시 좋은 실력으로 마무리하게 돼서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. 고작 오 개월에 이 정도 늘었잖아? 네가 몰라서 그러지만 정말 대단한 거야. 넌 앞으로 일 년 후면 더 대단해질걸?
음.
음. 그 미래가 있기에 너한테는 더 훨씬 더 어, 어제 같은 시험 따위가 너에게 자극되지 않을 거라고 나는 생각해. 수혁이가 우리 아카데미를 남아줘서 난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자, 오 개월 쇼호스트 과정, 힘든 과정 고생하셨습니다. 구월 이십구일 이원석 쇼호스트 아카데미 원장 이원석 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했습니다.
어, 이걸 녹화한 거야? <laughs>
잘했다 진짜. 아유.
한세준. 와.
아.
오늘 피티에서 가장 크게 많이 발전했다고 해야 되나?
음,
말투도 외모도.
감사합니다.
너 피티에서 제일 좋았던 건 시작하자마자 입체 피티를 한다는 그 간결함. 말로만 설명하지 않고 보여주면서 대화하는 그 능력은 정말 정말 잘했다고 생각합니다. 이게 이원석 아카데미 능력이 아니라 아마 실전에서 경험한 능력들이 더 배웠기 때문에 오 개월 배운 사람 치고 더 이상의 실력을 갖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. 정말 예전 모습과 너의 모습은 제일 너무나 차이가 많이 납니다. 따라서 학원에서는 before after를 반드시 만듭니다. <laughs> 너의 잘생긴 얼굴, 마스크까지 벗어서 너무 고맙고, 아마 이 영상을 보고 많은 학생들이 이래 이원석을 가야겠다! <laughs> 이런 생각이 들지 않을까. 농담인데요. 쇼호스트가 돼서 어, 더 잘난 모습 더 자랑해줬으면 좋겠다.
네. 네.
너 같은 제자가 우리 학원에 오 개월 만에 나왔다니 스스로도 너무 뿌듯합니다.
어,
피티 보면서 너무 뿌듯했습니다. 오 개월 동안 수고 많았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강미리. 음, 미리는 처음부터 원래 잘하는 사람이었습니다.
아, 것 같아요.
네.
아, 내 기억에 너는 내가 했던 한마디를 바로 적용해서 학원을 다니지도 않았는데도 공채에 붙으면서 그걸 접목해서 쓰더라고. 그래서 난 미리를 보면서 얘는 반드시 잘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리고 역시 마지막 피티도 확실히 내재된 깊이를 보여주면서 실망시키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. 넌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야. 그래서 꼭 잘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. 강미리 옆에 하나를 붙이려고 합니다. 제 핸드폰에는. 항상 나는 옆에다 붙이거든. 강미리 가능성.
어, 네.
그래서 난 핸드폰에 가능성 치고 애들이 쭉 나오잖아.
음.
누구에게 더 지원을 해줘야 되지? 라는 생각을 하고, 그 정도로 강미리 오늘 피티는 굉장히 음, 깊은 피티를 가졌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네. 오 개월 동안 너무 고생했고 쉽지 않았지만 잘 이겨내줘서 고맙고 꼭 더 잘 되길 바랍니다. 넌 처음부터 잘할 사람이고 넌 처음부터 잘 될 사람이다. 꼭 쇼호스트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 진짜 너무
좋아요? 음.
음. 아연이가 중간에 흔들렸다고 하니까 아까 그 얘기를 들으니까 마음이 내가 미안하더라고. 너의 발성은 아까도 봤지만 되게 좋지 않냐? 그지? 그리고 지금도 그 발성은 너무나도 좋아. 그리고 거기에 너 무기가 생긴 거 알아? 강약도 중요해. 근데 거기에 뭐가 조금 부족하냐면 여유가 없는 거야. 아까 세준이가 했던 여유, 수혁이가 했던 그런 여유가 너에게는 조금 더디게 다가오는 것 같지도 몰라. 근데 이제 오 개월밖에 안 했잖니? 제발 좀 잘 버텨와봐. 네가 갖고 있는 능력은 정말 실력이 좋은 아이거든. 그러니까 가슴이 약간 좀 용기가 부족한 것 같아. 그것만 잘 버텨내면 있잖아. 잘하려고 하지도 마. 그냥 버티고 살짝살짝 일주일에 한 번씩만 공부하러 오면 내가 볼 땐 넌 분명히 잘 된다. 네가 갖고 있는 발성이 되게 아까워. 그래? 아니, 나 꼭 잘 됐으면 좋겠다.
네.
잘할 수 있는데 왜 스스로가 자꾸 그러냐. 나 같은 사람은 별 볼일 없는데 내 마음은 되게 강하거든. 그러니까 내가 잘할 수 있는 거라고 난 생각하거든. 너는 갖고 있는 능력이 많은데도 왜 스스로가 움츠러드는 거야? 그러지 마. 한 번뿐인 인생이라니. 활기를 펴.
네.
잘할 거야, 너. 아연이 오늘 피티 너무 잘했다. 수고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
고생했어.
김소연 사백칠십이 기 양성 심화과정 오 개월. 서연이는 잃은 게 하나 있습니다.
네.
아이야, 아이.
다리요? <laughs> 네.
상망. 그리고 얻은 게 하나 있습니다.
예.
너무 예뻐지고
음, 맞아.
음.
그 이쁨이 이제 더하니까 원래도 실력이 좋았지만 훨씬 더 매력적인 쇼호스트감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어, 오늘도 촬영이 어떤 모습으로 비춰질까 고민하고 검정색 옷을 선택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네가 아까 피티 할 때 피티는 난 너무 좋았어. 다 집어던지고 하나만 그렇게 간약하게 얘기할 수 있는 능력은 그 참 처음에 오 분 하기가 어렵지 일 분 하는 게 더 어려운 거거든. 근데 그걸 그렇게 내려놓고 한다는 거에서 아, 피티 실력이 대단하구나. 거기에 너의 살도 음, 음, 노력하고 있잖아, 그치?
아, 그럼.
음, 꼭 더 잘 될 거라고 꼭 생각하고요. 너의 성격 좋은 그 얼굴이 반드시 심사위원도 뭔가 그 푸근한 얼굴에 좋은 점수를 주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음.
서연이 포기하지 말고 꼭 잘 됐으면 좋겠다. 잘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믿어 의심치 않겠습니다. 김서연, 오 개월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. 수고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
고생했습니다.
가슴이 좀 아픕니다. 솔직히 인정하자면 이 반에서 피티를 오늘 잘 못했습니다. 근데 예전에 비하면, 너의 말투에 비하면 정말 많이 는 거야. 그지? 근데 세상의 기준은 항상 그런 것 같아. 주변을 보고 널 평가하잖아. 근데 이 세상은 훨씬 더 잘한 사람들이 많거든.
너가 갖고 있는 이미지도 너무 좋은데, 그지? 중간에 약간 좀 이 주 정도 그 차이가 되게 컸던 게 아닌가 생각해. 수업을 더 하고 싶다면 내가 넣어줄 테니까 학원에 그냥 저녁 때 와봐. 전날 나한테 카톡을 보내고 선생님 내일 혹시 수업 들어갈 수 있을까요? 그러면 오면 한 세 반 정도 항상 있잖아. 그럼 그 반에 네가 들어가고 싶은 수업을 넣어줄게. 난 학생들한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. 두 명은 못 넣어주지만 혹시 이 아이 졸업생인데 인사하러 왔다가 내가 수업 좀 들으라고 하는데 좀 들으면 안 되겠니? 라고 해서 들을 수 있거든. 비록 그런 방식이긴 하지만 너한테 그렇게 지원해 줄 수 있다. 그래서 이 주 못 든 네 번 수업을 와서 좀 들었으면 좋겠어. 그 전화를 며칠 전에 한번 통화했지, 우리 와이프랑?
어, 네.
우리는 계속 생각하고 있거든. 정식적으로 어, 보강은 안 해주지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해주려고 많이 하고 있거든. 어쨌든 그것보다 중요한 것은 잘 견뎌내줘서 고맙다고 생각해. 뭔가 힘듦이 있었는데도 흔들리지 않을까 걱정했었는데 오늘 여기에 왔다는 것만으로도 네가 너무나도 잘하고 이 수료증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있다고 생각해. 이 모든 것이 동기의 힘이지 않을까 난 싶어.
맞아요.
이렇게 동기를 잘 만난 건 굉장히 큰 행운이라고 난 생각해. 실력도 좋아졌지만 오늘 끝까지 와서 이렇게 마무리한 너에게 너무나도 칭찬해주고 싶다. 끝까지 좋은 말을 못해서 미안하지만 더 실력이 늘 수 있게끔 수빈아 공부 더 잘했으면 좋겠다.
음.
잘했어.
감사합니다.
내가 이거